여러분의 선택 고민을 해결해주는 리뷰 스케치입니다. 전기밥솥 하면 쿠쿠와 쿠첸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브랜드별로 용량별로 전기밥솥의 종류가 너무 많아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전기밥솥들을 비교 분석해 가장 대중적인 육 인용 전기밥솥을 중심으로 가격 대비 쓸만한 제품들로만 골라왔으니 전기밥솥 고르는데 고민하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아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밥솥 사용 후기와 가성비가 좋은 전기밥솥 추천 탑 파이브 제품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공식 인증 판매점 링크를 통해 구매하셔서 더 빠른 배송과 확실한 에이에스 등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인기 전기밥솥 추천 탑 파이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전기밥솥 명가 쿠쿠의 육 인용 아이에이치 전기 압력밥솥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이십삼만 원 초반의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믿을 수 있고 가성비 좋은 쿠쿠 아이에이치 전기 압력밥솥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메탈릭 디자인의 샤프함과 공간에 스며드는 블랙의 기품, 은은하게 빛나는 우아한 화이트 엘이디까지 넘볼 수 없는 쿠쿠만의 기술력으로 만들어낸 프리미엄 밥솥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안과 밖 모두 풀 스테인레스로 처리하여 코팅에 벗겨짐 없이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고, 밥솥의 패킹과 커버는 탈부착이 가능해 세척이 간편하고 신선한 밥맛의 기본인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아 쉴드 내솥과 엑스월 블랙 코팅으로 찰지고 쫀득한 밥맛을 유지해주고 오직 쿠쿠만의 특허 기술로 내부 압력을 꽉 잡아주어 증기가 셀 틈 없이 최고의 밥맛을 구현해줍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한 번에 다이렉트 터치 기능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쿠쿠의 이십이 중 안심 시스템은 고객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빛을 감지해 에너지를 절감하는 에너지아이 시스템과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의 전기밥솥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백미, 현미밥, 영양밥은 물론 찜 등 다양한 요리까지 할 수 있는 만능 전기밥솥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리뷰수 사천이백여 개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쿠쿠만의 기술력이 돋보이는 프리미엄 밥솥이라는 후기가 많고 밥맛이 좋아 가족들 모두 만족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가성비 좋은 명품 전기밥솥을 찾는 분이라면 전기밥솥 명가 쿠쿠의 육 인용 아이에이치 전기압력밥솥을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쿠첸의 브레인 아이에이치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쿠첸이 출시한 똑똑한 밥솥 브레인 전기밥솥은 피겨여왕 김연아를 광고 모델로 내세워 최근 인기몰이를 하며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영상 제작 시점에 와우 쿠폰 할인가로 십구 퍼센트 할인된 이십일만 원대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브레인 전기밥솥은 자연을 모티브로 한 오브제 디자인으로 자연이 가장 아름다운 예술이라는 쿠첸의 디자인 철학을 밥솥에 담아냈는데요. 가장 자연스러운 본연의 형태감으로 공간과 조화롭게 융화되어 주방 어디서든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내솥을 스테인레스 내솥과 코팅 내솥 두 가지를 호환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풀 스테인레스 내솥을 추천드립니다.
아이에이치 유도가열 압력 방식을 사용해 고른 열 전달이 가능한 브레인 전기밥솥은 일반 압력밥솥에 비해 압력과 화력이 높아 고압력의 취사로 쫀득쫀득한 밥맛을 만들어내는데요. 풀 스테인레스 내솥은 열 전도율이 더욱 높아 아이에이치 유도가열 압력 방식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중 압력 패킹은 증기를 빈틈없이 잡아주어 최상의 밥맛을 제공해주고 스테인레스 소재의 분리형 커버는 세척이 편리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리뷰수 이백사십여 개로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주방을 더욱 품격있게 만들어준다는 의견이 많고 아이에이치 유도가열 압력 방식을 사용해 밥맛이 확실히 다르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갓 출시된 쿠첸의 프리미엄 라인의 최신 신제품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쿠첸의 브레인 아이에이치 육 인용 전기밥솥이었습니다. 삼 위는 쿠첸의 듀얼 프레셔 더핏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쿠폰 할인가 십칠만 원대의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쿠첸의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전기압력밥솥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의 완성도를 높인 핏한 밥솥으로 평가받는 이 제품은 복잡한 요소를 배제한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어떠한 공간에도 조화롭게 스며듭니다. 섬세하고 정교한 엣지 라인과 부드러운 blossom 핑크 색상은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차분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고압과 무압 두 가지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 dual pressure 기능을 장착하여 취향에 맞는 최적의 밥맛을 구현할 수 있고 삼계탕은 물론 죽이나 이유식 갈비찜까지 더욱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지 오픈 핸들을 적용하여 사용 편의성을 강화하였고 스테인레스 클린 커버는 세척이 간편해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증기를 빈틈없이 잡아주는 삼중 파워 패킹과 다이킨 코팅 내솥은 더욱 맛있는 밥맛을 선사해줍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리뷰수 총 육백오십여 개로 무광의 부드러운 색감과 단아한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반응이 많고 저렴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 제품으로 최고의 선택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쿠첸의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의 최고의 가성비 전기압력밥솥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쿠첸의 듀얼 프레셔 더 핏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이었습니다. 이 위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쿠쿠의 신제품 아이에이치 트윈 프레셔 마스터셰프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할인 특가 삼십칠만 원대로 쿠쿠의 신기술이 집약된 프리미엄 전기밥솥 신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은 부드러운 곡선으로 주방 공간을 완성하는 쿠쿠의 트윈 프레셔 마스터 셰프는 빛에 따라 아름답게 변하는 매력적인 그레이스 화이트 컬러로 주방의 품격을 더해줍니다. 고압에서 무압까지 두 가지 압력의 twin pressure를 채택하여 사용자의 취향과 요리 방법에 따라 다른 밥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찰지고 쫀득한 맛을 원할 때에는 고압 모드로, 촉촉하고 고슬한 식감의 밥을 원할 때에는 무압 모드를 선택하여 자유자재로 밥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취사 중에 뚜껑을 열어 재료를 추가할 수 있는 오픈 쿠킹 모드로 나물밥이나 찜, 이유식 등 식자재 본연의 식감을 살려 보다 완벽한 요리를 만들 수 있으며 최고의 화력을 잡아주는 스테인레스 커브드 내솥은 활발한 열의 대류를 발생시키는 육십 도의 둥근 형상으로 최고의 밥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렉트 터치 기능은 가정에서 주로 사용하는 메뉴를 편리한 터치 기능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무광의 그레이스 화이트 컬러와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한다는 평가이고 두 가지 압력의 twin pressure로 밥맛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어 만족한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전기밥솥 명가 쿠쿠의 프리미엄 신제품을 찾는 분이라면 아이에이치 트윈 프레셔 마스터셰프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을 추천드립니다. 일 위는 쿠첸 이 점 일 기압 백이십일 아이에이치 육 인용 전기압력밥솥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이십오만 원대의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쿠첸의 신기술이 집약된 전기압력밥솥입니다. 도자기를 모티브로 디자인한 쿠첸 백이십일 전기밥솥은 프리미엄 오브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인테리어에 녹아드는 조화로운 색감은 주방 어디서든 품격을 더해줍니다. 주방의 인테리어에 화사하게 녹아드는 모던한 라이트 실버 컬러와 수려한 바디는 쿠첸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독보적인 아름다움입니다. 이 점 일 기압의 초고압의 완벽한 밥이 완성되는 절대 온도인 백이십일 도씨를 구현하여 어떠한 잡곡밥도 부드럽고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백미는 단 십삼 분 만에 완성됩니다. 국내 유일의 밀폐구조 삼 중 protection 시스템을 적용하여 내부 온기를 최대한으로 잡아주어 열에너지의 손실을 감소시켰습니다. 이 점 일 기압을 견디기 위한 쿠첸의 새로운 기술인 full stainless power lock 시스템으로 밥맛을 더욱 끌어올렸고 파워 압착 패킹은 수명은 두 배 더 길게 세척은 더 편리하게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잡곡부터 만능찜 요리까지 마흔여덟 가지의 잡곡과 요리 메뉴를 만들어낼 수 있고 쿠첸만의 스마트 알고리즘은 요리하는 즐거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리뷰수 총 천여 개로 라이트 실버 컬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후기가 많고 완벽한 밥을 위한 절대 온도인 이 점 일 기압 백이십일 도씨로 만드는 밥맛이 확실히 찰지고 깊이가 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쿠첸의 프리미엄 전기압력 밥솥을 원하는 분들에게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쿠첸 이 점 일 기압 백이십일 아이에이치 육 인용 전기압력 밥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최고인기 전기밥솥 탑 파이브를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상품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